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어, 김근식 후보님을 제가 개인적으로 뵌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됐는데 <laughs> 요즘처럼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을 제가 뵌 적이 <laughs> 없습니다. <laughs> 자, <laughs> 자, 요즘에 본인 소개를 김근식입니다가 아니고 배신자 김근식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열, 뭐 우리 <laughs> 앵커께서 열정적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힘들고요.
네네.
그날 이제 배신자라고 스스로 셀프 디스하면서 소개했던 건 그날도 이제 단상에 올라오는데 뭐 양쪽에서 뭐 배신자라고 한쪽에서는 부르고 한쪽에서 뭐 제 이름을 부르고 해서 시끄러워서 일단 장내를 좀 정돈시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안 돼서 그러면 이걸 좀 분위기를 좀 <laughs> 정리하려면 내가 스스로 그냥 디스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배신자 김근식 했고요.
예. 네.
그 전날 광주에서 그 전남도당 위원장 취임식이 있어 초대받아서 갔는데 그때 어, 제 앞에서 축사를 했던 양향자 의원이 저보고 우리 기-, 김배신 후보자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배신자라고 이야기하면 이게 사람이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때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것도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김배신, 아니 배신자라고 스스로 이야기했고요.
네. 어. 네.
뭐 배신자라는 소리 들어서 기분 좋을 게 있겠습니까? 근데 뭐 어찌됐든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뭐 누가 배신자인지는 당원들과 국민들이 판-, 판단을 하시겠죠.
예, 예. 국민들이, 예, 그럼요.
네.
네, 네.
근데 또 하나 여쭤봐도 돼요?
그럼요, 아무거나.
근데 말씀하시면서 왜 저렇게 콜록콜록거리세요?
목 감기. 저도 그래서 대구 경북에서 제가 저도 제 연설 화면을 보면서 조금 아쉽다는 게 그때 거기서 웃을 일이 아니고 콜록콜록 할 일이 아닌데 좀 더, 좀 더 단호하게 했어야 되는, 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 냉방병인지 그 전주부터 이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목감기 걸렸으면 목소리가 높게 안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음. 단호하게. 예, 예, 예.
그럼 차분하게 하면 되는데 그때는 제가 분위기가 톤이 올라간 거죠.
음.
목소리가 올라가서 이렇게 소리 높이니까 탁 걸려가지고 기침이 나왔고 제가 또 워낙 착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공식적인 자리에서 기침을 하니까 미안하니까 제가 웃었어요.
착하신 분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다 감안하셔서 보시고 굉장히 인간적인 김근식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누구처럼 막 일부러 인상 쓰고 막 삿대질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전당대회 얘기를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 이제 외교 안보, 외교, 외교 안보에 대한 진짜 전문가 중에 전문가시니까 간단하게 어, 얘기를 좀 다른 문제를 하나만 더 여쭤보고 들어갈게요.
네, 네.
자, 북한이 확성기 어, 확성기를 철거하는, 철거했다고 이재명 대통령이 너무 기뻐했거든요. <laughs> 굉장히 기뻐했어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이야, 이야기도 했었는데 김여정 부부장이 담화를 냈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서울의 희망은 어리석은 꿈에 불과하다는 제목의 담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북한 쪽에서는 확성기를 철거, 철거한 적이 없다. <laughs> 그리고 철거할 생각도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쭉 담화를 냈는데 이 담화 내용을 간단하게 좀 읽-, 읽어보면 이 담화 내용을 읽고 뭐 북한의 담화라는 게 굉장히, 어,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굉장히 폄하하는 내용이 많기는 하지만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좀 너무 자존심을 상합니다.
네.
어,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보면 제목 자체가 서울의 희망은 어리석은 꿈에 불과하다라면서 쭉 내려, 내려다보면 어, 쭉 읽어보니까 어, 그 뭐죠? 평가받을 일도 못 되며 헛수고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럼 개꿈이다, 어, 개꿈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꿈이란 말 갖고, 네, 개꿈. 그게 아주 아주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개꿈이다, 어, 개 같은 꿈, 개꿈이다 이런 거죠.
개꿈에 불과하다. <laughs>
그런데 대통령은, 대통령은 굉장히 이거를 높이 평가하면서 우리가 대북 확성기를 철거하자 북측도 일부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다. 이런 상호적 조치를 통해서 남북 간의 대화와 소통이 열려가기를 희망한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통령의 그 말이 개꿈이 돼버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합참이 거짓보고를 한 것인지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의 이걸 이제 외교안보에서 해서는 안 될 게 주관적 기대라는 게 있거든요. wishful thinking이라는 게 있는데 아 이렇게 될 거라는 그 기대에 빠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확인된 바로는 북한이 남쪽에 설치해놓은 확성기 사십 대 중에 한 대만 지금 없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철거가 아니라 제가 볼 때 그 부품 교체하든지 뭐가 노후해서 잠깐 떼낸 걸 거예요.
수리를 했다는, 에, 에, <laughs> 네.
뭐 수리를 했다든지 뭐 그렇겠죠. 뭐 그런데 그걸 아 우리가 대북 확성기를 철거하니까 북토했다라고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건 저는 이게 그러니까 북한이 아 이건 너희들이 개꿈 꾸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대북 정책에 대해서는 제가 이천십 년 이후로 제가 햇볕 정책을 포기한 이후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북한의 대남 전략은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개꿈 꾸면 안 되는 대남 전략이에요.
네.
이미 북한의 김정은 또 노동당 팔 차 대 이천이십일 년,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말에 당중앙의 전원회의 등을 통해 가지고 남쪽은 민족으로 보지 않습니다. 남쪽하고 화해하거나 협력하거나 대화하거나 협상하거나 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끝난 사이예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들어와서 또 옛날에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향수에 빠져가지고 아 그때처럼 잘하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건 계속 문재인 대통령 때 들었던 가장 모욕적인 욕 있었죠. 삶은 소대가리.
그렇죠. 삶은 소대가리.
하, 이거 얼마나 창피한 이야기입니까?
네.
이번에 개꿈 이야기를 듣고 있잖아요.
개, 소대가리에서 지금 개꿈까지 간 거죠.
응? 개꿈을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김, 북한으로서 그런 몹쓸 그 망언을 듣기 전에 우리 제가 정신 똑바로 차려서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헛된 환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음. 아, 그런데 보면 합참에서 북한이 뭔가 있잖아요. 뭐 저희가 그 대북 확성기, 대, 대북 방송 이렇게 중단한 거에 대해 가지고 북한이 마치 즉각적으로 평화, 평화 무드를 조성하기 위해서 같이 거기에 막 즉각적으로 대응해 준 것처럼 어, 막 평화 무드가 조성되는 것처럼 이렇게 발표를 하고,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도 거기에 뭐 굉장히 북, 우리의 그 평화 무드가 조성된다 이렇게 막 본인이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북한은 거기에 대해 가지고 김여정 부부장이 개꿈 같, 개꿈 꾸고 있지 마라, 이렇게 철거도 계획도 없다, 개꿈 꾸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면 이거 뭐가 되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그죠. 네. 네. 예. 철거도 안 했고 철거할 계획도 없고. 그럼. 그래. 그러니까요. 저는 그래서 그 합참도 어, 실제 그 휴전선 근처를 제대로 확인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그냥 자기 기대가 앞서간 거죠. 왜냐하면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그 뭡니까 대북 전단을 중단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북한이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했습니다. 오물풍선을 지금 안 날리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북 전단과 오물풍선은 서로 간에 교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대북 전단을 뿌렸다는 이유로 저놈, 아니, 저 사람 북한이 오물풍선을 뿌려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근데 두 개는 없어진 겁니다. 오물풍선은 대북 전단에 대한 북한식의 대응이었으니까. 근데 확성기는요, 우리가 북한의 대응에 대해서 어떤 걸로 한 거냐면 북한이 개성공단을 파괴하고 또 연락사무소를 파괴하고 우리 남측에 대해서 무모한 짓을 했을 때 우리가 북에 대해서 되갚아줄 수 있는 유일한 우리 카드였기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
네네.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한 것은. 근데 북한이 그렇게 했던 것에 대해서 아무런 사과도 없고 아무런 그걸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는 조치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먼저 확성기를 철회했을 때 북한이 거기에 맞장구를 칠 이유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선의로 다가서면 북한이 우리의 선의를 잘 해석해 줄 것이라는 생각 자체가 어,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는 정말 정확히 말씀드린다면 헛된 기대입니다. 헛된 기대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남북관계를 말씀 올리면, 어느 순간부터 북한은 어, 우리나라를 지칭을 할 때 예전에는 뭐 남북관계 뭐 조, 뭐 이렇게 불렀는 것 같은데 이제는 대한민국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이것은 지금 어, 같은 민족으로 안 보는 건 거죠, 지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제가 북한 전문가로서 이미 십 년 전부터 북한의 대남 전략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 근거로 들었던 게 바로 그런 거예요.
남쪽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민족으로 보지 않는다니까요.
음.
이번에 김여정의 우리 대남 담화 중에 조한 관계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조한관계, 대한민국 이렇게 딱 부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북해에서는 과거에 저기 남북 관계 좋을 때는 북남 관계라고 합니다. 항상 북남 관계.
그렇죠. 뭐 남조선.
네, 남조선 북남 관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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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대한민국, 한국, 조한 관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건 다른 나라라는 거죠. 민족으로 보지 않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민족이란 단어나 통일이란 단어나 이런 것들은 북한에서 대거 지금 삭제되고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민족주의 입장에서 민족 감정으로 북한에 접근하고 그러면 북한이 손을 받아줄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에 불과하다. 그리고 북한의 통전부 지금 없어졌어요. 사실상.
음,
조평통 없어졌어요. 북한에서 남쪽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주로 명의를 그 가지고 하는 것은 외무성에서 많이 합니다. 외무성에서.
네.
대한민국 한국이라고 호칭하면서.
아.
예전에 되게 조평통에서 하고 통전부가 하잖아요.
그럼 대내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외국으로, 외국으로 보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음, 지금 아니에요. 아, 그러면요.
어.
오래됐어요. 이제 그런 걸 정확, 정확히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민족적 감정을 앞세워서 북한의 손, 화해의 손짓을 내밀면 그게 응답할 것이라는 생각은 굉장히 순진무구한 생각이라는 걸 좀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댓글에 예전하고는 좀 다르네요. 예전에는 뭐 나오면, 나오시면 김근식 교수님, 김근식 위원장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칭찬 댓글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지금 김근식님 응원합니다. 꼭 국힘의 개혁과 혁신을 이루어주세요. 김근식 후보님 다시 봤다. 향기님, 업다님 뭐 이렇게. 어, 뭐 웬일이죠? <laughs> 잘 모르겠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